네, 제51강을 하겠습니다. 자, 순자왈 무용지변과 불급지 차를 기물치하라. 자, 순자 우리 앞에 나왔죠. 맹자, 순자, 그 성선설, 성악설 할 때 그 순자 나왔어요. 순자가 뭐라고 했냐? 이 글은 원래 순자라는 책이 있거든요. 순자라는 책의 철론이라는 그 편에 순자 거기 철론이라는 편이 있습니다. 그 철론 편에 나오는데 뭐라고 했냐 하면 무용지변, 쓸용 없을 뭐 쓸데없는 이 변자가 우리 변호사 할 때 말 잘할 변자인데 이게 꼭 말 잘하는 말재주 뭐 그런 뜻보다는 쓸데없는 말이라는 그런 뜻입니다. 쓸데없는 말, 요 아무 쓸데없는 말, 그리고 불급지찰, 이 살필 잘자인데 그리 급하지 않은, 급히 살펴야 될 일이 아닌 것, 급하지 않은 살핌, 그런 것을 버릴 기자, 그런 것을 버려두고 이 물치, 말, 물 다스릴지, 다스리지 말아라. 다스린다는 말은 꼭 우리가 통치한다 이런 개념보다 다룬다 이런 뜻으로 그죠. 자, 그래서 쓸데없는 말과 급하지 않은 그런 살핌, 급히 살펴야 될 일도 아닌 그런 일들은 버려두고 다루지 말아라 그런 뜻인데, 이게 보통 지금 이 순자가 이 철론에 나오는 말이 개인을 두고 한 말은 아니고 국가의 정치를 두고 이야기한 겁니다. 국가의 정치를 살필 때 이런 쓸데없는 소리, 급하지 않은 거 이런 거 하지 마. 이런 거 말고도 우리가 돌봐야 될 일이 천지다. 여기 예를 들면 그 책에 보면 뭐 세금을 뭐 쓸데없는 흉년에 세금을 많이 거두지 마라 이런 얘기부터 막 나오는데, 이게 물론 국가에서 한 얘기지만 여기서는 명심보감은 개인적인 주로 얘기를 다룬 것이라서 이런 것도 좁혀서 개인이 적용을 해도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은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오히려 보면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개인 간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리 급하지 않은 거 자꾸 따져 쌓지 마라. 그런 거죠. 그런 것은 그냥 버려두고 너무 그런 걸 그런 걸 자꾸 사사건건 시비하지 말아라. 자, 그런 뜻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